코리안 음바페 정상빈, K리그를 호령하다 울버햄튼 이적 후 엠엘에스에서 삼 시즌 활약. 이제는 챔피언스리그 출전 클럽의 러브콜까지 받고 있는 이천이 년생 드리블 마스터 정상빈을 소개합니다. K리그에서 코리안 음바페로 최고의 활약을 보여줬으며 이후 울버햄튼으로 이적하였으나 기회가 없어 현재까지 미국 엠엘에스리그 미네소타에서 세 시즌이나 활약 중이라고 전해지는 정상빈은 이천이 년 사월 일일 대한민국 충청남도 천안시에서 태어났다. 키 백칠십오 센티미터, 몸무게 육십오 킬로그램, 주발 오른발잡이, 포지션 세컨드 스트라이커, 윙어와 윙백의 선수로 K리그 명문 유스라고 전해지는 매탄고부터 수원 삼성까지 성골 유스 출신이라고 하며 이천이십이 년 울버햄튼으로 이적하였지만 임대 생활로 한 번도 울버햄튼 옷을 못 입어보고 이적하였으며 이후 엠엘에스 리그에서 삼 년 동안 활약하다 지난해부터 K리그 복귀 소식이 들려왔다고 하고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새로운 유럽 클럽에서 오퍼를 받게 되면서 이적설이 불거지고 있다고 한다. 속도와 개인기를 무기로 한 드리블러 스타일의 공격수로 축구 지능이 높아 주변의 빈 공간을 순식간에 파악하는 침투 능력이 아주 좋다고 한다. 또한 작은 신장에서 보여주는 무게중심과 코어 힘이 뛰어나 경합에 잘 버티면서 위치 선정에 우위를 준다고 하며 적극적인 전방 압박과 침투 능력은 수준급이라는 평가가 많다고 하고 기본적 오프더볼에 대한 습관과 침착성 그리고 일 대일 돌파 능력에 있어서 상당히 강해 큰 경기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준다고 한다. 지난 시즌부터 K리그 울산 에이치디와 전북 현대로부터 강력한 이적설이 돌고 있었으며 거의 이적이 성사될 것 같던 정상빈은 갑작스러운 유럽 클럽한테 오퍼를 받았다고 한다. 그 팀은 현재 스웨덴 최고의 클럽 말뫼 에프에프라고 하며 말뫼는 지난 시즌 스웨덴 리그 우승 클럽으로 스웨덴 리그 최다 우승 클럽이기도 하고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에도 출전하는 클럽이라고 하며 현재 소셜미디어 계정인 엠엔유에프씨는 스웨덴 스포츠지의 보도를 인용해 올 여름 이적을 추진 중이라고 하며 정상빈의 입장에서도 좋은 제의라고 전해진다. 끊임없이 도전하는 정상빈의 다음 스텝은 어디일까요? 유럽 무대에 도전장을 내민 그의 행보 절대 놓치지 마세요. 더 많은 축구 이적 소식과 유망주 스토리는 유튜브 포츠맨에서 확인하세요.